뭐야, 개많이 내렸어.
원이가 때려. 존나 때려 그냥. 아,
씨발려나 진짜.
야, 얘가 나 죽여. 어? <laughs> 님,
아니 왜 안 맞아? 아, 존나 어이가 없네 게임. 같이 만들었네 씨.
님. <laughs>
<laughs> 아니 네 시점에서 어땠냐? 존나 웃겼을 것 같은데.
아니, 내 시점에서 너 존나 계속 허우적 허우적 대고 있는데 안 멈춰. 보통 한 대 맞으면 풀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안 풀려. <laughs> 앞에서 존나 허우적 허우적.
아,
아, 어지럽네.
난 장관을 쏜 적도 있어.
이거 올라갈래? 일로?
아, 왼쪽으로 안 돌고?
왼쪽.
어떻게 할까?
왼쪽 저거 못 가는 거 아니야? 자기장 감겨서?
아, 아니야, 갈 수 있어.
어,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<gasps> 개 아파, 개 아파, 개 아파, 개 아파.
파,
이거 맞아?
어? 아, 아.
야, 이거 살리고 타고 올라가면 될 거야. 히트 쉴드
어, 안 될 것 같은데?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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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어, 타고 들어가면 돼. 좌회장 인 안 되나? 좆된 듯.
아, 못 올라가.
레전드 다.
야, 나 판단이 개구렸다.
아, 왠지 안 될 것 같더라. 아무리 봐도. 난 내가 모르는 길이 있나 했는데.
망했는데 이거?
왜?
조졌는데 나?
나 자기장 안 되나?
아, 야, 이거 못 올라가.
아, 잘못 판단했다.
아, 나도.
쉣. 아, 자기장 안 되네, 이거.
야, 여기 에바다.
안 된다.
판단.
그냥 붙을걸, 자살할걸.
건물 1층 먹을 거야.
바로 아래, 다운.
100이지?
와, 뭐야? 어?
100 맞다. 100이다. 와, 페파 봐, 페파!
아, 핵. 와, 봤어, 봤어.
보임? 대레전드. 와, 어정쩡하게 있는 거 봐, 이거 봐봐.
개못해. 게임 개못해.
어, 존나 못해.
진짜. 그냥 레전드.
피코에.
저기 널 보고 있을지도 몰라. 어딜 봐요?
추락자 보이 옆에. 게임은 존나 끼면.
뭐야, 제대로 파악했잖아.
아, 너무
한 명 다운.
10
장전 중.
내가 존나 피해 가는 곳마다 애들 다 있.
아, 너무 많아.
존나 아파.
아니 씨발 왜 다 피구밖에 없어 총이?
나도 피공인데. 좀.
씨, 스카! 개새끼들아.
졸업할 때까지 할 거야. 졸업할 때까지. 약관 나올 때까지.
정신건강에 안 좋겠군. 정신건강 나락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.
뒤졌어. 필드 드랍에 크레이버 나올 때까지 할 거야.
난 내가 돌아왔다.
오야.
페이지 침입.
개 아픈데?
일로 와.
너무 아파.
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. 여기 복제기가 내려온다.
들어간다. 오케이, 다운. 위에 두 명, 위에 두 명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와.
한 명 더. 똑같은 곳에 한 명 더. 똑같은 곳에 한 명 더. 나이스.
적 하나를 제거했다.
나 먼저 살려.
이게
얜 또 뭐야?
됐다. 씨.
와, 진짜 레사기.
이거는
실드 좀 충전.
아, 한 명이었네. 씨.
레전드.
아, 진짜.
군대 전멸.
세 명이다.
목표 발견.
두 명 갑박 크랙이야? 아, 바위 들어갔어.
아?
야, 뭐야.
아?
왜 개활지도 없이 그냥 가버렸냐?
장전 중.
아니, 저기 원패도 없이?
깜빡했는데.
뭐야? 이러면 다 오잖아.
아, 푸시하는데?
아, 님은 내 방 뒤지던데.
야, 이거 잠깐만. 씨. 이러면 안 되는데?
개잘 써. 나가, 나가, 나가.
복제기가 온다.
인사하려나.
깜빡 깨놨다.
간다.
잡을 수 있어? 레이스 돌아왔다. 레이스 돌아옴.
딴팀.
다 잡았는데, 얘네.
아, 위에, 위에, 위에. 쉣.
아, 씨발. 마지막 빡겜 해야겠다.
내가
너 지금 전판 이거.
아크스타 투척. 공격받고 있다.
개딸핀데. 개딸피.
아, 뭔 씨발. 화갑이야, 쟤네들은.
아, 총.
야, 뭐야, 이거.
이 새끼 그거 해. 피니셔 해버려. 이 새끼 그냥 엉덩이로 찍어버려. 지붕이 엉덩이로. 어?
나는 미래를 봤기 때문에 그냥 죽으련다. 아, 씨발. 마지막 빡겜 해야겠다.
위에 있다.
어우, 쉣.
공격받고 있다.
예? 그래, 그래.
아이고, 블러드하운드 화나겠다.
<laughs> 에이, 재장전 되길 기다릴걸.
막아, 막아, 이 새끼, 씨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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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이 새끼 막아.
아, 씨발려.
이 새끼 막아. 아, 뚫렸어.
여기.
충전.
<laughs>
그래, 다음 링에 들어왔네.
그래고, 나이스.
<laughs>
칼 안 들고 살았을 텐데.
와, 레이스 개사기네. 와,
그냥 탈주하라.
존나 잘 도망가네.
터널 생성.
왜 적 발견하면 레이스가 적 발견 이러면서 알려주냐?
충전해야겠어.
와, <laughs> 진짜. 야, 니들 좀 대단하다.
진짜 대단하다.
야, 니들 진짜 대단하다. 계속 돌아보자, 씨발. 한 바퀴, 어? 맵 한 바퀴 돌아보자, 개새끼들아. 죄송합니다.
잡혔어.
얘도 왔다.
와, 얘네 어떻게 계속 따라오냐?
와, 왔어.
야, 야, 와, 존나 무서워.
야, 진짜 왔어.
와, 존나 무서워.
죽자, 주지, 주지. 이제 영혼에 떨어져 죽자.
<laughs> 자꾸 따라 죽지.
<laughs> 와, 진짜 쟤네 대단하다.
<laughs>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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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온다.
터널을 따라.
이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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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.
나이프 잔.
굳이 이걸 학교 찍게? 이 개새끼야. 야, 이 개새끼야. 야, 이 개새끼야.
<laughs>
아이 씨발.
아, 도망가. 뭐해? 진짜 도망가.
아 진짜 더러운. 아 근데 얘네 다른 팀이잖아. 개꿀.
싸우는 걸 좋아하지만.